네, 자, 이제 이어서 해볼 건데, 자, 지금 저희 이제 실습 요구사항 4번 진행 중에 3, 요거 세 번째 거 완료를 했어요. 근데 이제 둘 중에 뭘 써야 되냐? 단방향 관계를 써야 되냐, 양방향 관계를 써야 되냐? 요거에 이제 빠진 건데, 여기에서 좀 중요한 개념이 나왔어요. 중요한 개념이 나와서 저희 이제 오늘 JPA 빨리 하고 프로젝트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요 마지막으로 요 JPA 중요한 개념들 조금 진행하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뭘 좀 아셔야 되냐면, 여기 우리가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여기 fetch 부분에 뭐 eager라는 옵션을 줬어요. 그죠? 이게 뭔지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정확히는 모르셔도 되는데, 간단하게만 우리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transaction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되고요. DB 시간에 한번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용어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transaction이라는 개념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종속성 context라는 게 있습니다. 캐시라고도 하거든요. 뭐 이런 개념이랑 또 하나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뭐 일단 요거 두 개만 일단 설명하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두 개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간단하게 테스트 클래스에서 사용을 해볼게요. 아, proxy, proxy. 자, 일단 이 세 가지 개념을 아시는 게 이제 JPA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근간인데, 간단하게 우리가 테스트를 통해서 해볼게요. 무슨 내용인지. 자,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테스트 패키지로 올 건데, 여기 그동안 우리가 여기다 좀 많이 작성을 해서 좀 혼란스럽죠? 코드가 많아가지고. 여기에다가 new 해가지고 테스트 클래스를 하나 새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transaction test라고 할게요. 기존에 이제 Spring Boot Test라는 어플리케이션에 다시 이 테스트 클래스 위에 Spring Boot Test라는 annotation이 붙어 있는데 이제 요게 붙어 있으면은 이 클래스는 테스트 method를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도 붙여주시면 돼요. 이 클래스 안에서 테스트 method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우리 테스트 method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method 하나 만들고 위에다가 테스트 annotation을 붙이면 되죠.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붙이고 T1 이렇게 실행할 수가 있겠죠. 실행하면은 요 method 딱 요만큼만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테스트 데이터 쫙 다 등록되고 테스트 1 라고 나옵니다. 자, 근데 이 테스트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 테스트 환경에서는 이 테스트 데이터랑은 다르게 뭐 구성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테스트 환경에서는 이 테스트 데이터를 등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데이터를 저희 테스트 환경에서는 사용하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이 테스트 데이터. 얘는 어디서 생성을 해주냐면 우리 예전에 여기 test data initializer 얘가 생성을 해주는 그 녀석인데 얘 사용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이 application.yml 있죠. 여기가 우리 Spring Boot의 전반적인 설정을 하는 곳인데 저희 테스트 클래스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 저희 운영 클래스, 실제로 배포 클래스, 실제 서버죠. 얘도 동일하게 이 application.yml 설정 파일을 사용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요거를 이원화 시키겠다. 개발용 설정과 테스트용 설정을 따로 나누겠다는 뜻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Spring Boot는 application.yml에서 이 이름으로, application이란 이름으로 이 파일, 설정 파일을 읽어갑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설정을 이원화시켜서 내가 원할 때마다 A라는 설정, B라는 설정을 선택해서 하고 싶다. 자, 그러면은 요 어플리케이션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자, 네이밍 규칙이 있습니다. 자, template에 있잖아요. Application YML이 여기서 new 하셔가지고 파일 application .yml 하나 더 만드시는데 이러면은 동일한 파일 두 개가 생길 테니까 이 뒤에 대시 하신 다음에 접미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건 이제 설정 파일이라는 의미고 대시 뒤에 있는 게 이제 설정 파일을 식별할 수 있는 식별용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application-test.yml로 할 거고요. 이 template 아니고 죄송해요. Resources죠. 죄송해요. Resources로 가야 됩니다. 이 밑에 생기면 돼요. 해가지고 이 우리가 했던 설정 있죠. 일단 application.yml에 기본 설정을 해놨는데 자, 이거 복사해가지고 밑에 와서 그대로 넣어줍니다. 어플리케이션 테스트에 그대로 넣어주고요. 자, 이 MyBatis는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이 Hibernate DDL aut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뭐 그냥 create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상관없습니다. 얘 지금 똑같잖아요. 이제 요 설정이랑 요 설정이랑 다르게 설정해서 나중에 테스트에서는 요걸 사용하고 개발에서는 요걸 사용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네, 뭐 지금은 크게 달라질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정 파일이 두 개잖아요. 그럼 저희 트랜잭션 테스트 클래스 가셔가지고 여기 클래스 위에다가 active profiles라고 해서 이 profile이 요게 profile이라고 합니다. 저희 어플리케이션이 profile이에요. 그래서 내가 활성화할 profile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 접두어 어플리케이션 빼고 뒤에 접미사, 접미어 테스트라고 하면은 얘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이 test data initializer 있죠. 얘한테 이제 profile이라는 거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profile에서만 쓰겠다, 뭐 이런 뜻이에요. 우리 profile이 두 개죠. 어플리케이션이랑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느낌표가 not이란 뜻이죠. 프로그램 세계에서 not.
그래서 테스트가 아닌 거, 테스트가 아닌 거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test data initializer는 이 테스트가 아닌 profile에서만 사용이 될 거고 테스트 profile을 사용